5일 탄핵무효 광화문 국민혁명대회에서 산성에 했던 연설입니다. 산성의 사자후입니다.
이어서 대한민국을 위해 순국 순교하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국태민안 멸북통일 충성 민족중흥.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어요. 팔도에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민족중흥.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상에 드디어 기적이 시작됐고 좌파들의 내란죄 혐의를 적용한 윤석열 정권 내란 치기가 지금까지는 저그들 마음대로 했을지 모르지만 광화문 광장을 지키는 전광훈 목사님이 계시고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그 역풍의 맛을 보게 될 겁니다. 2030의 지지율이 60%를 넘었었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휠체어를 아니 유모차를 끌고 나왔던 30, 40대 아줌마들이 전부 이곳으로 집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헌법재판소 안에 그 앞에서 약 한 몇천 명의 젊은 청년들이 2030들이 모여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10,000명.
끝나면 아마 이곳으로 합류를 할 텐데 이따가 한번 젊은 청년들의 그 함성을 직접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각 분야 내로라는 단체 대표들 몇 분을 모셔서 좋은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교계를 대표해서 우리 호국비교 승가의 상임위원 대표장이신 성호스님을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스님께서 오늘 49재라고 여기 모돈당에서 먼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광화문 혁명 만세!
이 망해가는 대한민국의 밝은 빛과 광명을 주고 대한민국을 빨갱이로부터 되찾기 위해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 다녀오신 빛과 광명의 영적 지도자 전광훈 목사님 만세! 전광훈 목사님이 안 계셨으면 이미 대한민국은 척화됐습니다. 전 세계에서 빨갱이 이 공산주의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종교밖에 없는 겁니다. 이 공산당, 이 빨갱이는 어린 양떼를 잡아먹는 늑대와 이리떼 같은 겁니다. 이 어린 양떼를 공산 빨갱이로부터 구할 수 있는 것은 판사도 아니고 검사도 아니고 공수처도 아니고 국민의힘도 아니고 노조도 아니고 언론 방송도 아니고 바로 목자이신 전광훈 목사님 같은 영적 지도자인 겁니다. 최연소 난파간처 삶은 소대가리 빨갱이 문재인 개적도, 문재인이 빨갱이를 대통령 만든 빨갱이 정당 민주당 개적도, 빨갱이 여배우를 1년 6개월 동안 성적 놀이개로 삼은 이재명 개적도. <clears throat> 여러분, 지금 여기 동아일보 74년도 광고 앉아가지고 폐간당할 지경했는데 우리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해가지고 도와줘서 한 역사를 알죠? 지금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스카이데일리라고 알죠? 스카이데일리에서 중국 공산당 이 빨갱이 정당 빨갱이 중앙선관위가 수원 선관위 연수원을 해방구 삼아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를 파괴시키기 위해서 부정선거를 자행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란 놈이 은행장 모임에 가서 스카이데일리가 가짜뉴스를 한다고 광고를 끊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빨갱이 신문 조중동 다 없애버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저 스카이데일리, 여러분, 우리가 1인 광고주가 되어야 됩니다. 게임은 끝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민의 주권을 강탈한 중국 공산당, 이 빨갱이 민주당, 이 빨갱이 새끼 한동훈, 그리고 민주당 국민의힘 국회의원놈들 이미 다 새빨갛게 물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것은 스카이데일리 같은 이런 정돈 집회를 하는 언론입니다. 잠깐만요. 예? 사회의 목탁이 되어야 될 언론 방송이 지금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광훈 목사님께서 일주일 동안 죽으라고 그 추위에 미국을 갔다 왔는데 환영행사는 할지언정 못할지언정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올라가는 것처럼 고발 조치를 했습니다. 이제 벌을 받습니다. 천벌을 받습니다. 할 얘기는 많이 있는데 맨날 며칠을 해도 끝이 없겠지만 이장 자유대한민국 만세! 미합중국 만세! 트럼프 대통령 만세! 법대로 종북 주사파 간첩 빨갱이 민노총 등 반국가 세력 척결 통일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만세! 최초의 박사 출신 교수 출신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성원선에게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산성이 암 치료 중이고 감기 몸살이 아직 다 안 나서서 중간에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 다들 오늘 또 기찬 하루가 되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하루속히 복귀를 해서 석방이 되고 이 종북 주사파 간첩 빨갱이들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서 대한민국이 정상화 되어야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암덩어리 이 반국가 세력 종북 주사파 중국 공산당 반드시 척결해야 되겠습니다. 국태민안 멸국 통일, 나라가 없으면 나도 없다. 호국불교 승가의 상임대표회장 마이산 호랑이 호국 승병장 손앞 금풍당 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